안녕하세요, 대표님. 건강식품 업종 지에프에이 퍼포먼스 마케팅 제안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에프에이에 대해 설명을 드려야 할 텐데요. 네이버 프리미엄 지면에서 보다 높은 광고 효율을 낼 수 있는 성과형 디스플레이 광고입니다. 그중 에이엠피엠 글로벌은 지에프에이, 네이버 지에프에이 공식 에이전시입니다. 지에프에이 성, 캠페인 성공 경험을 통한 상시 프로그램을 구축하고 있으며 트렌디한 고관여 소재를 생산하고 충분한 경쟁 기회를 갖도록 세팅, 실시간 입찰에 기반한 탄력적인 운영 프로세스를 운영합니다. 네이버 지에프에이 운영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에프에이 운영을 하실 때 세 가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그룹 내 소재들이 충분한 경쟁의 기회를 가지고 있는가? 이. 소비자가 공감할 수 있는 소재 컨텐츠를 생산했는가? 삼. 실제 전환을 발생시키는 주 타겟군을 확보했는가? 실제로 이 세 가지의 조건만 잘 충족되었다면 성공적인 퍼포먼스 마케팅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의 운영 전략 첫 번째는 소재의 충분한 노출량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소재를 노출시키기 위해 입찰가를 상승시켰으나 도달 비용만 증가하고 노출량은 낮은 경우를 많이 보았을 텐데요. 그렇게 저희는 한 캠페인당 한 가지의 소재를 등록하며 그렇게 되면 한 가지의 소재가 노출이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게 되며 음, 성과 또한 바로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최적의 경쟁을 위한 그룹 내 경쟁 소재수 제한, 그룹 간 경쟁 충돌을 방지한 그룹별 전략 차별화를 사용하여 사용함, <clears throat> 사용합니다. 두 번째로 저희는 입찰가 상승을 방지하기 위해 씨티알 확보를 목표로 합니다. 소재의 반복적인 노출로 인한 피로도가 증가하는 씨티알 감소로 이어지기 때문에 시즌 트렌드에 맞춘 소재 발굴이 개선으로 곧 씨티알 소재 확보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전환 최적화를 위해 타겟별로 소재를 다르게 생산해야 하는데요. 유입되는 소비자의 이탈률을 감소시키고 정확한 소구점을 활용하여 전환율을 높이기 위해 노력합니다. 각 연령별 동일 소재에 대한 다, 반응이 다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생성되는 소재들의 테스트를 진행하고 유입 목적과 전환 목적에 따른 소재 컨텐츠 분류를 통해 로아스를 확보합니다. 그렇게 타깃에 따라 접근성이 강한 고관여 소재를 활용하여 직접 전환율을 증가시키고 소재의 브랜딩, 키워드, 이 차 검색을 유도할 수 있는 키워드를 활용하여 간접 전환과 총 매출액을 증대시킵니다. 이 외에도 지에프에이 운영 방법이 궁금하신 대표님들은 메일 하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